너무 많은 깊은 생각하지 마십시오. 그냥 단순하게 주고 갖고 오는 겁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 네. 준수님 좀 pull out 조금 더 강하게 해서 나가주세요. 밋밋하게 나가지 마시고 조금 더 와일드하게 강하게. 자, 확실하게 기대주세요. 조금 더 이제 몸 풀면서. 자, 어깨 먼저 쓰러지면 안 됩니다. 오픈 쪽. 자, 웨이크에서 무너져요. 중심축이 그대로 홀딩 돼가지고. 자, 핸들 주는 게 오픈 쪽에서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자, 이쪽 오픈 쪽에서 전혀 뭐 어떤 동작이 확실하게 보이지 않아요. 더 과감하게 지셔야 돼요. 코치님 잘라주십시오. 서로 저희 보면서 이 웃음의 의미는 뭘까요?
네? 아, 잘 안 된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준수님 지금 너무 어떤 걸 타면서 지금 가장 집중하셨어요?
네. Up을 좀 과감하게 해보려고 하는데, 네, up을 좀 많이 한다고 하는 건데,
Up을요? 제가 up을 과감하게 하라는 얘기는 한 번도 한 적 없는데요.
아, 체중 이동, 네.
핸들 주는 거를 과감하게 해줘야죠.
체중 이동하고 이걸 좀 하려고 하는데, 자꾸 이게 스키가 털리니까 잘
네네. 네네. 스키가 털리는 이유가 뭘까요?
제대로 체중 이동이 안 돼서.
자, 오케이. 저희가 항상 그 베이직을 놓치고 가면 안 됩니다. 지금 웨이크 크로싱에 대한 어떤 단단함 생각하셨어요?
아니요, 그거 못했어요.
먼저 그거부터 잡고 들어가야죠. 기초를 놓치고 가면 아무것도 저희는 소용이 없습니다. 커팅에 대한 어떤 단단함이 나오고 속도가 만들어져야지 일어날 때도 up이 될 때도 스키 위에 올라타면서 내가 자연스럽게 쭉 그 원심력과 가속도가 붙으면서 나가줄 수 있는 거예요. 속도가 붙어지지 않은데 내가 아무리 슬로우로 당연히 스키가 속도가 없는 상태에서 웨이크를 넘어가서 속도가 없는 상태에서 내가 그거를 어떤 감속을 만들어 주려고 하면 벌써 감속이 다 만들어져 있는데 뭐하러 체중 이동이 필요하겠습니까?
네.
네, 맞습니다.
커팅에 대한 부분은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돼요, 주인님. 자, 생각이 많아지면 현정님 쭉 올라오십니다.
아, 예.
<laughs> 네네. 심플하게 가셔야 돼요. 심플하게. 내가 가장 해야 될 거. 웨이크에서 단단함. 자, wake crossing 자세 잡아드릴게요. 오픈 쪽은 또 어깨 먼저 가십니다.
아,
먼저 가십니다. 어깨 방향 스키 먼저 보내고 가주시고. 자, off side 좋은데 자꾸 무너져요. 또 오른손 다시 올라오기 시작해요. 어깨 들립니다.
네.
오른손 높여서 자, 기대주는 거.
네.
Crossing에 대한 부분이 단단하게 잘 되고 나서 커팅 되게 좋네? 그래, 내가 턴 시작해서 조금 더 과감해보자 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두 번째.
네, 알겠습니다.
아시겠죠?
네.
항상 저희 basic을 놓치고 가면 안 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! 아, 지금 풀 아웃 나가는 거 좋았어요. 자, 어깨 조금 쓰러집니다, 유수님. 커팅 너무 좋아요. 이거예요. 자, 어깨 먼저 쓰러지면 안 돼요. 오픈 쪽 주고 내가 방향 계속 바깥쪽 유지해 주셔야 돼요. 네. 자, 시작점에 좋은데 자꾸 상체를 같이 쓰러뜨리면서 턴 마무리 하려고 하십니다. 지금 off side 너무 좋잖아요. 지금 너무 좋았어요, off side. 자, 기울기가 먼저 만들어지면 안 돼요. 지금 나쁘지 않으셨어요?